내가 일 세대를 쓰고 있는데 나는 오버클럭을 안 했다. 오버클럭을 할 생각이 앞으로도 없다. 무조건 갈아타셔야 돼. 근데 나는 오버클럭을 할 생각이 있고 이미 오버클럭을 했다. 그러면 갈아탈 필요 없습니다. 자, 구, 가격 원가에서 차이 나는 이유는 제가 이미 설명을 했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이, 그, 계, 계산해서 넣어드릴게요. 자, 이, 이거 해드릴게요. 자, 이, 자, 원칩 있잖아요. 이거예요, 이거. 자, 이게 인텔이에요, 인텔. 인텔. 이게 인텔입니다. 그리고 좀 전에 말한 라이젠은요, 칩이 여러 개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 더 있어요. 칩이 이렇게 네 개 있잖아요. 라이젠 같은 경우는. 이 칩이 원, 원칩인 것처럼 그 연계를 해야 되잖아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자, 원칩보다 연계성이 떨어진다. 당연한 거예요. 이거 당연한 겁니다. 왜냐면 하나로, 하나가 생각하는 것보다 네 개가 생각하는 게 조금씩 다를 수 있잖아. 그럼 이거를 하나인 것처럼 하게 해놨겠죠? 근데 지금 그게 잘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연 시간이 발생하는 거고, 이 지연 시간이 발생하면 이거를 메꾸기 위해서 오버클럭킹을 하는 거예요. 아, 이게 결론입니다. 예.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근데 중요한 게 뭐가 있냐? 자, 우리가 쓰는 삼성램 이거 오버클럭킹 존나 잘 돼요. 그냥 무조건 기본 삼천이백이야. <laughs> 이게 우리 누드램이 오버클럭킹이 존나 잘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컴퓨터를 조립하잖아요. 기본 삼천이백 깔고 갑니다. 솔직히 말해서 라이젠 쓰면 오버클럭킹 할 줄 모른다는 이유로 램오버를 안 하는 거는 병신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이걸 살 수가 있잖아요. 아, 이거를 살 수가 있다고. 이거 우리는 남들하고 좀 다른 게 이걸 살 수가 있잖아. 아, 이게 그냥 무조건 삼천이백이 그냥 들어가요. 그러니까 실제로 오버, 램오버를 하고 났을 때 비다이는 삼천육백 모르겠어요. 비다이마다 달라요, 그게. 그래서 이거를 하게 되면 체감이 확 올라가요. 예. 천칠백, 그러니까 일 세대에서는 이게 체감 차이가 진짜 심했어요. 체감 차이가 진짜 심했어요, 진짜. 램오버는 쉬운 편입니다. 비다이 기준 아니고 씨다이 기준입니다. 자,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게 재밌는 게 있죠. 이렇게 가잖아요. 삼성램 삼천이백 잘 돼요. 두 개 꽂았을 때 잘 됩니다. 이렇게 가잖아요. 그럼 얘가 이겼어. <laughs> 이거 이게 병신이었어요. 이게 램오버는 수명에 영향 없나요? 방열판 끼시면 됩니다.
쇼파님 추천 감사합니다.
이게 얼마나 병신이야, 솔직히. 얼마나 병신입니까? 이랬다고 원래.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이천칠백 있잖아요. 이천칠백, 아, 이천육백 같은 경우는 씨피유 오버시 체감 차이 없음.
체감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진짜로. 씨피유 오버 시 체감 차이가 거의 없어요. Latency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다만 이제 자, 램오버를 했을 경우로 얘기해 볼게요. 램오버 했을 경우에 어, 스코어 차이는 없어요. 프레임 차이가 있어요. 게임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해야 된다가 결론입니다. 예. 그러니까 근데 중요한 게 있어요. 자, 일 세대는 오버를 안 하면 병신이었어요. 자, 병신. 이 세대는 이게, 이게 결론이에요. 이 세대를 오버를 안 하게 되면 최저 프레임 방어가 다소 안 되는 경향이 있긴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씨피유 자체가 많이 괜찮아졌어요. Latency가 정말 줄었어요. 일 세대는 오버 안 하면 진짜 개 병신이었는데 이 세대는 완전 다릅니다. 그러니까 일 세대랑 이 세대는 차이가 명확해요. 예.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할 줄 모르시는 분들은 무조건 갈아타셔야 돼요. 오버클럭을 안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갈아타셔야 돼요. 그러니까 오버클럭을 하시는 분들은 안 갈아타도 돼. 일, 막시무스 보드 좋습니다. 애즈락 거리던데 저건 좋은 거예요. 애즈락 괜찮아요. <laughs> 이렇게 에즈, 애즈락은 중고가 보드에서 괜찮아요. 오버클럭을 하는 보드에서는 괜찮아요. 내가 오버클럭을 할 생각이 있다, 그러면 애즈락 좋아요. 근데 나는 오버클럭을 안 하겠다, 애즈락 고르지 마. 예. 하여튼 자, 중요한 거는 그런 거예요. 내가 일 세대를 쓰고 있는데 나는 오버클럭을 안 했다. 오버클럭을 할 생각이 앞으로도 없다. 무조건 갈아타셔야 돼. 근데 나는 오버클럭을 할 생각이 있고 이미 오버클럭을 했다. 그러면 갈아탈 필요 없습니다.